첫째, 백오십만 고양 파주 시민의 완전한 사법서비스 제공을 위해 고양 지원을 고양 파주 지방법으로 승격하라. 승격하라!
승격하라! 승격하라! 승격하라!
둘째, 급증하는 이혼, 가정폭력과 청소년 문제에 적극 대처할 수 있도록 경기 북부를 관할하는 고양, 파주 가정법원을 즉각 설치하라.
사법연수원을 지방법원 및 가정법원으로 활용하여 경기 북부의 사법평등권을 확보하라! 확보하라! 확보하라!
고양 파주의 남북교류 확대와 통일을 대비할 특별재판부를 조속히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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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지자체 떠리원 시간입니다. 우리 지역 얘기를 나눠보고 있는데 오늘은 고양시의 현안인 것 같습니다. 예, 경기 북부 홀대론이라고 해야 될까요? 각종 규제 때문에 상대적 박탈감이 많다. 이럴 거면 차라리 경기 북도를 따로 만들어 달라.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죠. 어, 앞서 컷으로 같이 들으셨습니다만 뭐 비슷한 맥락에서 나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경기 북부, 특히 이 고양 파주 지역의 사법 불평등 문제. 예, 오늘 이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취재기자 나와 있습니다. 문영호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문영호입니다.
예, 고양시에 지방법원을 설치해달라. 아, 남북교류 활성화라든지 통일을 대비해서 고양과 파주 지역에 특별재판부를 설치해야 한다. 이런 내용인 것 같네요.
음, 네, 정리하자면 가장 중요한 거는 고양시에 있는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을 고양지방법원으로 승격시켜달라, 이런 요구입니다.
음, 그러니까 법원이 있긴 한데 지원인데 법원으로 만들어달라 이 얘기예요.
그렇죠.
예, 지원과 지방법원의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지원이라고 하면 지방법원에서 하는 일을 나눠서 하는 하부기관으로 보면 되는데요.
예,
보통 지방법원에서는 일심 재판을 하게 됩니다. 이때 판사 한 명이 다루는 단독 재판부 사건이 있고요.
예,
또 판사 세 명이 다루는 합의부 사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이 중에서 단독 재판부가 다루는 사안을 좀 지원해서 나눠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예를 들면은 소송물가액이 이억 원을 넘지 않는 민사 사건이라든지 사형, 무기징역, 일 년 이상의 징역형에 해당하지 않는다, 좀 작다 그러면 지원해서 다루게 됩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크지 않은 사건들을 맡아서 하는 건데, 어, 지방법원으로 승격이 되면 아무래도 다루게 될 사건들의 중요도도 커지겠지만 또 사건 수도 많아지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또 보통 이심 재판을 고등법원에서만 한다 이렇게 오해도 하는데요.
아, 그게 오해예요?
예, 일 심 사건이 지방법원 단독재판부에서 진행된 거다 이렇게 됐을 때는 이심 재판은 고등법원이 아니라서 지방법원 합의부에서 맡게 됩니다.
예.
그만큼 이 처리 건수가 더 늘어나게 되는 거죠.
음, 예. 고양이나 파주 지역 주민들, 어, 사법 수요자들 입장에서는 굳이 이 관할인 지-, 의정부 지방법원까지 가지 않아도 일 심과 이 심을 좀 고향에서 진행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사법 서비스는 주민들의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뭐 예전과 달리 법원을 찾는 민원인도 많아졌고요.
예.
또 로스쿨까지 생기면서 사법 수요 되게 많아졌습니다.
예.
이 고양지법 승격의 요구는 고양지원만으로는 고양과 파주 지역의 사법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는 것 아니냐, 이런 물음에서 출발을 한 겁니다.
음. 예.
특히나 고양시는 인구가 백만 명이 넘는데, 자, 이 정도 인구면 지방법원 하나쯤은 있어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준 고양시장입니다.
예, 그 사법평등권을 침해받고 있는데 고양시 주민 중에 많은 분들이 행정소송이나 항소심 관련 재판을 두 시간이 걸리는 의정부에서 받고 있습니다. 사실상 고양 파주 지역이 백오십만 인구임에도 불구하고 지방법원이 아닌 지원 형태로 유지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봅니다.
대한민국 전체 인구가 오천이백만 명에 가깝고요.
네.
그중에서 수도권에는 한 이천육백만 명 정도가 몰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반이에요.
네네.
근데 이제 이 지역 균형 발전이라고 하지요. 법원이라고 하는 게 또 마냥 지어지기보다는 지역별로 좀 고르게 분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아니 인구 많다고 맨날 인구 많은 데다만 설치하고 짓게 되면 수도권에만 다 지어라 이런 얘기를 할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렇죠.
예, 어떻게 인구수만 가지고 법원이 더 필요하다 주장하는 게 설득력이 있을까요?
음, 뭐 지역 균형 발전 얘기를 하시지만 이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불평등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음.
이 사법부가 낸 통계자료 사법 영감을 받습니다.
예.
서울시 인구가 천만 명이 조금 안 됩니다. 그런데 지방법원은 다섯 곳이 있습니다.
음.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에서, 어, 서울에 있는 지방법원 동부지법이 관할하는 인구수가 삼 점 사 퍼센트, 뭐 남부지법, 북부지법, 서부지법 다 있는데 여기서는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내입니다.
예. 예.
근데 수원지방법원을 보면은 관내 인구가 구백십이만 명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십칠 점 육 퍼센트 차지합니다.
예. 음.
의정부지방법원, 이 경기 북부를 관할하는데 삼백사십만 명 정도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육 점 육 퍼센트를 관할하고 있습니다.
예.
이 경기 지역에 있는 두 개의 지방법원은 그러니까 따져보면 우리나라 인구의 사분의 일을 관할하면서 두 곳에서 우리나라 전체 일 심 사건의 한 이십일 퍼센트를 처리하고 있는 셈입니다.
예.
이 지역 균형 발전의 논리로 접근하면 결국 사법 불평등을 용인하라, 이런 뜻으로 읽히게 되는 부분이죠.
음. 예.
고양시 관계자의 말 한번 들어보시죠.
근본적인 문제는 경기와 서울의 문제예요. 서울이 그 사실은 동서남부 지원이 이천삼 년도에 한 번에 지법으로 승격이 돼서 이게 다섯 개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서울이 그거를 저기 뭐죠? 승격을 할 때 이유가 뭐냐면 사법 접근성 확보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그렇다면 경기야말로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 큰 틀에서는 경기도 전체가 서울과 비슷한 수준에 아니면 한두 개 더 많게 지법이 생기는 게 맞다고 보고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서울 인구를 이제 천만 명이라고 치고요.
예.
서울 지역 다섯 개의 지방법원이 여기서 일어나는 일 심 사건들을 나눠서 맡아보고 있는데 경기도는 이 지방법원이 단 두 곳이 있고 그 두 곳에서 천삼백만 명이 넘는 국민들이 사법서비스를 받고 있다.
예.
이거는 사법적인 불평등이 있는 거 아니냐 이 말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만큼, 음, 소송 처리 속도가 늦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예.
유독 고양 파주 지역에서 이렇게 지방법원 승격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는 뭡니까?
음, 명확하게 말씀드릴 것은 이 고양 파주 지역만 지방법원으로 승격시켜달라는 게 아닙니다.
예.
승격 요구는 몇 군데 더 있습니다. 어, 수원지방법원 관할에는 안양지원, 안산, 평택, 성남, 여주 다섯 곳의 지원이 있습니다. 근데 의정부 지방법원 산하에는 현재 고양지원 한 곳이 전부고요.
예.
그나마 남양주지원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업무를 시작할 예정인데, 예, 경기 지역에서만도 안산이나 안양지원, 또 경상도 쪽에서는 안동지원 등이 이 지방법원으로 승격해야 한다면서 입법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대동소이합니다.
음.
법원을 찾는 민원이 늘고 있는데 지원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다 보니 멀리 가야 한다. 좀 이걸 해결해달라, 이런 요구들인 거죠.
예. 그럼 다시 이 고양지원으로 돌아가서 얘기를 나눠보죠. 고양지원 업무가 많아요?
음, 고양시 인구 뭐 백오만이고요. 또 파주시 인구 사십오만, 그러니까 도합 백오십만 명 정도의 인구를 고양지원이 관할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일심 소송 건수는 사십일만여 건입니다. 어, 눈여겨봐야 되는데 서울 동부지방법원이 다루는 일심 소송 건수가 사십삼만여 건입니다. 일 년에.
예, 예.
근데 청주지방법원의 경우는 삼십구만여 건인데 이제 비교해볼 만한데요.
음.
지원에서 맡은 일심 소송 건수가 상급기관인 지방법원들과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많은 셈입니다.
예. 지원에서 처리하는 사건이 지방법원에서 처리하는 사건과 비슷하거나 혹은 더 많다. 아, 이 정도면은 지방법원 승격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이 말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고양시도 파주시도 고양지원을 법원으로 승격시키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논의가 지금 많이 되고 있, 있는 부분입니까?
네. 어, 논의에 불을 지핀 건 이재준 고양시장입니다.
예.
지난해 취임한 이후에 이 사법행정 편의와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라면 지방법원 승격 필요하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음. 예.
이후 파주시를 지역구로 둔 윤후덕 국회의원이 법원 설치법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어, 이 법안은 지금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계류가 돼 있고요.
예.
어, 고양시의회 또 파주시의회가 고양 파주지방법원 승격 촉구 결의안을 채택하고 법원 행정처에 결의문을 전달했고요. 특히 고양시의 경우는 지방법원 승격을 위해서 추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이게 오월의 일입니다. 작년.
음.
그 이전에 삼월에 이를 위한 근거 조례를 만듭니다. 고양시 고양지원의 지방법원 승격을 위한 추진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 항상 조례는 깁니다.
예.
고양시의회에서 만들어졌는데 이게 어, 추진위원회를 운영하는 거를 명시하는 근거 조례입니다.
음.
이게 여기서 눈여겨볼 대목이 있는데요.
예.
이 조례가 한시적인 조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유효한데요. 고양시가 어, 왜 이걸 이렇게 기간을 짧게 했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적어도 이 기간 안에 고양지법을 유치하겠다, 이런 자신감을 내세웠습니다.
정재선 고양시 기획담당관이 이 시민결의대회에서 했던 말을 한번 들어보시죠.
어떤 정책을 일회성 캠페인으로 그치지 않기 위해서는 그 첫 번째가 제도 마련, 즉 체계적인 시스템 구축이 가장 필요합니다. 그것은 곧 조례입니다. 본 조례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유효한 한시 조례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길게 끌지 않고 사 년 내에 반드시 관철시키겠다는 강한 의지로 표명됩니다.
예. 법원 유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어, 수원 고등법원 유치를 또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한 십 년 넘게 걸렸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예. 네.
어, 고양시에서 타산지석으로 삼을 수 있는 부분은 없나 싶거든요.
음.
어떻습니까?
수원고법 설치에 대한 논의는 좀 멀게 보면 한 이천, 지난 이천육 년부터로 시작되는데요.
예.
어, 수원지방변호사회가 수원고법 설치 타당성 연구보고서를 발간하게 되는데 이후에 지역국회의원을 통해서 일 년에 한 번꼴로 고법 설치 법안이 발의가 됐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음.
그러다가 이천십 년에 유월에 지방선거가 있었는데 일월부터 분위기에 편성해보자 이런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예, 시장 도지사 공약으로 내놓게 해가지고 힘을 좀 받아보자 이런 의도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일월에 국회에서 경기고법 설치를 위한 공청회를 열고 도지사와 대법원장이 면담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삼월에는 경기고법 설치 경기도 범도민 추진위원회가 출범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선거도 치러졌고요.
네, 하지만 지방선거 이후에 경기고법 범도민 추진위원회 활동은 일 년 넘게 특별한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예, 고등법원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제 국회에서 법을 발의를 하고 그게 처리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중요하죠. 예, 맞습니다.
어쩌면 이제 지방선거를 이용하는 전략이 이게 혹시 잘못된 것은 아닌지, 혹시 이게 선거운동에만 이용되고 선거철에는 막 얘기하다가 나중에 선거 끝나고 나면 또 잠잠해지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네, 실제 의구심이 들죠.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또 의구심대로 남겨두고 어쨌든 이후에 이제 쭉 무슨 그런 큰 성과가 없다가 이천십사 년이 돼서 법안이 통과가 된 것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문을 연 건 올해 삼월이고요.
예, 오래되죠, 이것도.
예.
이 제가 지적하고 싶은 부분인데요. 이후에 범도민 추진위원회는 칠만 팔천여 명의 서명부를 첨부하고 경기고법 설치 입법 촉구 청원서를 국회와 대법원에 제출을 했습니다. 또다시 관련 법안 발의가 이어지기도 했고 심지어는 대통령직 인수위에 건의문을 전달하기도 했지만 큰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예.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치밀한 자료 준비라든가 뭐 수원 시민들을 비롯해서 경기도민들의 청원에도 불구하고 이 법원 행정처 차원에서 큰 필요성을 못 느꼈던 게 가장 커 보였고요.
예.
어, 당시 국회의 상황에 대해서 수원시 관계자의 말 한번 들어봤습니다.
어, 국회의원들이 이 고등법원은 적어도 광역시에 설치하는 게 맞지 않냐는 이런 암묵적인 약속을 한 것이 여겨졌다.
음.
이렇게 토론을 하더라고요.
예.
어, 또 사전 작업의 어려움도 있었는데 뭐 뒤에서 얘기하지만은 이제 부지 문제를 포함해서 고등법원이 하나 더 늘어나는 데 대해서 예산 부담 이런 것 역시 법원 행정처의 마음을 좀 편치 않게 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요. 이 수원고법 유치의 필요성을 얘기하는 게 경기도나 수원시 차원의 논의를 크게 벗어나지 못했던 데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어, 이천십삼 년이 되면서 수원시와 경기도의 고등법원 유치 활동은 이제 전면적으로 수정을 하게 됩니다. 어, 당시 경기도지사가 법원 행정처장을 만나서 설득하기도 했었는데 여기서 다시 범도민 서명운동과 어, 여야 할 것 없이 국회에서 법안 처리 촉구 성명서를 발표하고 압박을 합니다. 이천십사 년 초에 법제사법위원회에 이어서 본회의까지 고등법원 설치 법안이 일사천리로 통과가 됐습니다.
예. 어, 잠시 언급도 했습니다만, 뭐 내년이 이제 또 총선이잖아요.
네.
예. 이 지역 여론을 등에 업기에는 더없이 좋은 기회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난 수원고법 같은 경우는 이제 지방선거의 등을 등에 업다 이렇게 보는데요.
예.
이번 총선입니다. 사실 국회의원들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고양시도 내년 총선을 기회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정재선 고양시 기획담당관입니다.
지역 국회의원님들을 통하고 파주하고 고양 지역 국회의원님들을 통하는 발의 부분, 이건 이미 윤후덕 의원님이 발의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내년에 또 이런 분들이 총선에 나오시는 모든 분들께 자연스럽게 법원 발의를 하시고 공약에 넣어달라고 하시고 그걸 안 넣었는데 안 하면 왜 안 하셨어요? 라고 또 그 국회의원님한테 공약 이행 촉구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법안이고.
예, 일단 뭐 정치적으로 풀어보겠다, 아, 이런 맥락으로 읽히고요. 자, 다른 문제 하나 더 짚어보겠습니다.
예.
수원시의 고등법원을 설립하는 내용의 법이 통과된 이후에 또 논란이 있었어요. 지역사회에서.
예.
어디에 짓느냐 해서 지역마다 플랜카드 붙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예? 에, 실제 올해 초에 고등법원이 개원하기까지 법 통과 이후에 한 오 년 정도 걸린 셈 아닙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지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법이 통과됐기 때문인데요.
예.
고법 유치전이 또 수원 지역 안에서 논란이 됐었죠. 수원 지역을 지역별로 쪼개 놓았고, 뭐 영통에 갈 거냐, 북수원에 갈 거냐, 입지 가지고도 이제 주민들 공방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범시민대책위원회가 출범을 해가지고 입지 조율을 해서 지금 현재 있는 곳에 들어선 건데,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양시가 준비하고 있는 게 있을까요?
예, 관계에 들어섰죠. 고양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 있어 하고 있습니다. 일산에 있는 현재 법원 연수원을 간단히 리모델링해서 사용하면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재선 고양시 기획담당관입니다.
그럼 그 건물을 그대로 그냥 지법으로 쓰면 너무 좋지 않겠냐.
자연스럽게 거기가 법조 타운이 되지 않겠냐는 거죠. 음. 법원, 지법, 그다음에 법원 연수원, 법원 도서관도 있고 공무원들 연수원도 호수공원 쪽에 있고 이게 전체가 법조 타운이니 음. 자연스럽게 일산이 법조 타운, 교통의 또 요충지고.
지금 공식적으로 나온 내용은 아닙니다만은 이 법원 행정처장과 이재준 고양시장의 만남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법원도 아직까지 이 법무연수원 부지를 어떻게 활용할지 내놓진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만남을 통해서 고양시에 좋은 소식이 전해질 거란 조심스러운 기대도 해볼 수 있습니다.
예.
이 법원 행정처가 어, 이 연수원에 대한 용단만 내려줘도 사실 역으로 국회에서의 법률 개정은 일사천리로 이루어질 수도 있어 보입니다.
예, 일단은 뭐 저거 아니에요. 국회에서 법안만 통과가 되면 수원 고등법원 유치전처럼 부지 때문에 어려움은 없을 거다.
네, 그렇습니다.
고양시는 그 부분은 정리 끝났다. 이런 부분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국회 법안 통과도 좀 손쉬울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일단 수원 고등법원을 유치한 것을 지금 잘 파악을 하고 있고 그런 문제점도 짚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음, 어, 수원시가 하는 말인데요.
예.
단체장의 의지도 중요하지만 고법 유치 과정에서 큰 도움이 됐던 것은 이 지방 변호사협회였다고 합니다. 국민들 또 시민들도 양질의 사법 서비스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지만 변호사들 역시 근무 여건이 나아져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으고 적극적으로 움직였던 거죠. 이 경기 북부 변호사회 또 고양 파주 변호사협회와도 이 긴밀한 협력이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어, 수, 어, 고양 파주 지원을 지법으로 승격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고양권 지역 주민들의 현안을 다뤄봤습니다. 지금까지 문영호 기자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